안녕하세요, K입니다. 오늘은 한강 고수부지에 나와봤습니다. 아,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는데요. 춥다고 집에만 웅크려 있지 않고 가볍게 움직이면서 에너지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스물네 개의 동작이고요. 한 동작에 삼십오 초 운동하고 십 초 휴식을 반복하게 됩니다. 아, 여덟 개씩 한 블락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리고 세 개의 블락입니다. 각각 상체, 하체, 그리고 코어까지 운동을 하게 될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동작은 다리를 좁힌 상태에서 스쿼트 하는 자세예요. 자, 다리를 좁힌 상태에서 앉았다가 무릎을 바깥쪽으로 밀어주고 그리고 무릎을 다시 모아서 일어나는 동작입니다. 발바닥이 땅에 계속 붙어 있을 수 있도록 하셔야 되고요. 양손을 앞으로 모아서 상체가 뒤로, 어, 기울어지지 않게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But it's okay. I don't have the pieces of your home buried in the flashbacks. All these wicked nightmares have gone cold.
네, 좋습니다. 두 번째 동작 시작해 볼게요. 네, 두 번째 동작은 다리를 넓힌 상태로 스쿼트를 하는 거예요. 와이드 스탠스 스쿼트입니다. 다리가 넓어진 만큼 발끝도 바깥쪽으로 벌려주셔야 되고요. 무릎도 발가락 쪽으로 바깥쪽으로 밀어내면서 앉아보겠습니다. 일어날 때 무릎이 다시 모이지 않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무릎을 바깥쪽으로 유지하면서 엉덩이를 내렸다가 올렸다가를 반복하면 충분히 엉덩이 바깥쪽부터 자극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상체 자세는 그대로 똑같아요. 양손은 앞으로 모아주세요.
All in suburbia, where pretty demons never show, shifting shapes in millennia.
세 번째 동작은 런지인데요. 어, 크로스를 런지한 후에 다시 뒤로 런지, 그 다음에 일어나는 동작이에요. 뒤쪽 크로스로 보내는 런지는 curtsy lunge라고 합니다. Curtsy는 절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절하는 것처럼 다리를 대각선 뒤로 보내주고요. 그 다음에 뒤로 갔다가 일어나는 동작이에요. 허리 위에 손을 얹고요. 상체를 세운 상태 유지하고요. 한 발만 반복하세요.
All the monsters come, oh, I've got you. I've got you.
좋습니다. 호흡하시면서 다음 동작, 같은 동작을 반대쪽 다리로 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려갔다가 일어날 때 후 호흡을 내쉬면서 올라올 거고요. 무릎을 내리게 되면 무릎은 뒤꿈치 바깥쪽으로 내려갈 수 있도록 자세를 유지해 주세요.
Now we go way, way back, as far as way back goes. Still standing by your side. You know I'll be right here.
좋습니다. 다음 동작입니다. 이번에는 다시 한번 더 런지를 할 건데요. 어, 한 발만 동작할 거고요. 어, 런지 후에 발을 뒤꿈치를 하늘 방향으로 끌어올려주는 동작입니다. 다리를 하늘 방향으로 끌어올릴 때 무릎은 살짝 구부려져도 괜찮고요. 어, 다리를 올려줄 때 다리를 올리는 방향의 엉덩이에 힘이 꽉 들어가는 걸 느끼시면서 하시면 됩니다. 상체가 너무 앞으로 기울어져 있으면 엉덩이에 힘을 받기가 어려워요. 어느 정도는 상체를 세운 상태를 유지하셔야 되고요. 호흡도 마찬가지로 다리를 올릴 때 후 내쉬면서 해보겠습니다.
Can I be the one that you need? Then I change my mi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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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d. Maybe we got time, time, time.
한쪽 했으니까 반대쪽도 해야겠죠? 다리를 털어주면서 다음 동작을 준비해 볼게요.
Can I be the one that you need?
네, 반대쪽 다리를 준비합니다. 런지 할 때는 무릎을 땅에 가깝게 내리시고요. 다리를 하늘로 올려줄 때는 뒤꿈치를 하늘 방향으로 끌어올린다는 느낌을 가지시면 돼요. 동시에, 어, 다리를 올리는 방향의 엉덩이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The one that you need. Maybe if I change the way I love it. Maybe if I try to fix this heart, then I could have stayed the night. I could have called you mine. Can I be the one that you need? Maybe if I change the way I love it.
너무 잘하셨습니다. 자, 다음 동작입니다. Stiff deadlift라는 동작이고요. 중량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양손을 크로스해서 가슴 앞에다가 두시면 되세요. 다리는 넓지 않아요. 다리는 십일자로 골반 아래에 두시면 되고요. 무릎을 조금만 살짝 구부려도 괜찮지만 가급적이면 펴면서 엉덩이를 뒤로 밀었다가 엉덩이를 다시 앞으로 잡아당겨 보겠습니다. 엉덩이를 뒤로 밀어내면 허벅지 뒤부터 스트레칭감이 있을 거예요. 어, 스트레칭이 된다고 느껴지면 엉덩이를 다시 잡아당기면서 호흡을 내쉬면 됩니다.
Last. I have found new ways, but no, cannot be the one that you need. Then I change my mind.
좋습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자, 벌써 하체 운동의 마지막이네요. 자, 스쿼트로 다시 돌아갈 건데요. 이번엔 스쿼트하고 일어날 때 뒤꿈치를 올려주세요. 상체를 세우기 위해서 항상 양손은 가슴 앞에 모아주시고요. 발끝은 살짝 바깥쪽으로 일어나는 동시에 뒤꿈치를 올렸다가 뒤꿈치를 다시 땅에 밟는 동시에 엉덩이를 내려줍니다.
I could have stayed the night. I could have called you mine. I can't be the one that you need.
Maybe if I change the way I love, then maybe if I try to fix this heart, then I could have stayed the night. I could have called you mine.
잘하셨어요. 자, 이번엔, 어, 두 번째 블락 상체로 넘어갑니다. 상체 동작의 첫 번째는 shoulder press와 같은 동작인데요. Shoulder press라는 이름 그대로 어깨 위로 밀었다가 양손을 바깥쪽으로 보내서 앞으로 다시 오고요. 다시 프레스 자세로 돌아가는 겁니다. 화면을 보시고 천천히 따라 하시고요. 동작이 어려울 때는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해가시면 되세요.
Hard for me. Why forgetting how to talk? Nah, I don't like no humble beats. Just go and slice it up. Now it's time to marinate. And right after we're done,
잘하셨어요. 자, 호흡하면서 어깨 가볍게 풀어주시고요. 이번에는 숙여서 할 겁니다. 상체를 앞으로 사십오 도 정도를 기울여요. 그 다음에 팔꿈치는 옆구리에 고정시키고요. 손바닥은 땅을 바라본 상태로 준비를 합니다. 팔꿈치를 끝까지 접었다가 팔꿈치를 완전히 끝까지 펴는 동작을 반복하세요. 가슴은 펼치고요. 어깨를 살짝 뒤로 보내면서 날개뼈를 살짝 모은 상태를 유지해 줍니다. 턱은 당기고요. 팔꿈치가 앞뒤로 흔들리지 않게 주의하세요.
I go to church, but somewhere end up, up make it last forever. I've been giving you the worst of me. Now you wanna stay the night. Pretty how you work.
좋아요. 자, 이번에 다시 한번 더 숙인 상태로 해볼 건데요. 이번에는 팔을 I 모양, T 모양, W 모양으로 할 겁니다. 화면을 보시고 잘 따라오세요. 자, 팔을 머리 위로 I, 바깥쪽으로 T, 그리고 팔꿈치를 접으면서 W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W 모양으로 끌어올릴 때는 팔꿈치를 들어 올린다는 느낌을 가지셔야 충분히 어깨 뒤와 등 쪽의 근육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Give me a second, let me the weapon. I'm no vegan, I bleed. I'm off the leash. Go down on your knees. But you got P H D. I'm all that you need. You just give me. I've been giving you.
좋아요. 잘하셨어요. 자, 이번엔 상체를 세운 상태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꿈치는 구십 도 정도로 구부린 상태에서 팔꿈치 앞으로 모았다가 바깥쪽으로 펼쳐주는 동작입니다. 이거 티비에서 많이 본 적 있으신가요? 가슴 앞쪽으로 운동할 때 굉장히 많이 하는 동작이죠. 이 동작 비슷한 동작이 근력 운동 머신으로도 있어요. 그만큼 굉장히 중요한 동작입니다. 팔꿈치를 가깝게 모아줄 때 가슴을 들어 올리면서 가슴이 팔꿈치와 팔꿈치 사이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하시고요. 그 다음 동작이 끝나면 팔꿈치를 충분히 열어주세요. 모을 때 내쉬고요. 마시면서 돌아갑니다.
네, 이번에 빠르게 앉아볼까요? 매트를 준비하는 저의 빠른 모습. 자, 이번에 앉아서 동작을 할 겁니다. 자, 엉덩이 바로 뒤에 손을 땅에 댄 상태를 유지하시고요. 어, 뒤꿈치만 살짝 대서 다리를 앞쪽으로 멀리 보내주세요. 상체의 체중을 뒤로 기울였다가 손으로 땅을 밀어내면서 상체를 앞쪽으로 밀어냅니다. 여러분들의 팔 뒤에 있는 삼두 근육의 힘을 사용하는 거고요. 팔꿈치를 구부렸다가 펴는 동작을 반복할 거예요. 마찬가지로 밀 때 내쉬고요. 다시 뒤로 돌아갈 때 마십니다.
너의 미소가
이번에는 엎드려서 해볼 겁니다. 굉장히 많이 했었던 푸시업인데요. 강도를 낮추기 위해서 웨이브 푸시업으로 동작을 할 거예요. 자, 무릎, 골반, 배, 가슴까지 천천히 닿은 다음에 역순으로 올라오면서 웨이브를 하는 느낌으로 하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의 손바닥으로 땅바닥을 밀어내면서 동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내쉬면서 밀어내고요. 마시면서 내려갑니다.
네 공기조차 날 설레게. On the first snowy day, I will melt away.
네, 그대로 엎드린 자세를 유지해 보세요. 배를 땅에 붙이고요. 가슴도 땅에 붙입니다. 손과 다리를 뻗은 상태로 오른손을 끌어올릴 때 왼쪽 다리를 올려주시고요. 다시 내렸다가 반대쪽 팔, 반대쪽 다리를 올려주세요. 너무 높게 올릴 필요는 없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올리면서 정확하게 어디에 힘이 들어가는지 체크하셔야 되고요. 어깨 후면, 그리고 등, 허리, 엉덩이, 허벅지 뒤에요. 올라갈 때는 내쉬고요. 마시면서 돌아서 내려오세요.
지도 몰라. On the first snowy day, I will melt away.
너무 잘하셨습니다. 벌써 상체 운동의 마지막이네요. 아, 상체 마지막 동작은 슈퍼맨입니다. 자세 그대로 유지하시면서 양손과 양다리를 동시에 올렸다가 천천히 내려주세요. 올라갈 때는 내쉬고요. 후 내쉬었다가 마시면서 천천히 내려갑니다. 아래 보이는 운동 진행도를 확인하시면서 내가 어느 정도 운동을 진행했는지 체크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Una chica de Bahía con milagros, gatita bien caro. La belleza, brasilera canta a capella. Dime en portugués todo lo que Quieras, yo te llego en cualquier manera. Semi-automatic.
네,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이번엔 코어로 넘어가고요. 코어 마찬가지로 여덟 가지 동작 삼십오 초씩 운동하도록 할게요. 자, 이번엔 등을 땅에 댄 상태, 일반적인 복근 운동, 가장 많이 하는 복근 운동 중에 하나죠. 크런치입니다. 크런치는 날개뼈를 바닥에서 떨어뜨렸다가 다시 내려놓는 동작이에요. 그래서 등을 동그랗게 말아주고요. 다시 내리는 동작입니다. 올라갈 때는 내쉬고요. 마시면서 돌아갑니다. 네, 느낌 어떠신가요? 복근 앞에 힘이 들어가시나요? 너무 잘하셨고요. 자, 이번엔 리버스 크런치라는 동작이에요. 방금 했던 크런치를 거꾸로 상체가 아니라 하체를 움직이는 동작이에요. 이 동작의 포인트는 골반을 땅에서 떨어뜨리는 겁니다. 너무 높게 들지 않아도 괜찮고요. 골반을 살짝 땅에서 떨어뜨렸다가 다시 내려놓는 동작을 반복합니다. 어, 이번에는 올릴 때 호흡을 내쉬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잠깐 호흡을 참았다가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 내려가면 다시 호흡을 하시면 되세요.
No barata, ela no, ela no barata. Semi-automatic. Shoot my shot in burst until I had it. Fuck a drama, she was cinematic.
잘하셨습니다. 천천히 호흡하면서 다음 동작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늘을 보고 있는 자세는 똑같은데요. 이번에 한 손은 땅에 대세요. 어, 이번엔 팔꿈치를 무릎에 한번 터치, 그리고 손으로 발끝을 터치합니다. 그 다음에 손의 방향을 바꾸세요. 올라갈 때 호흡을 강하게 내쉬면서 끌어올릴 수 있도록 하고요. 호흡을 다시 마시면서 돌아 내려옵니다.
No chance when it comes to her. She got the glitter and the fame, and I, I just wasn't enough for you. I, I, I wish you could be happy, happy.
잘하셨어요. 자, 다음 동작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그대로 하늘을 보고 누운 자세 유지. 이번엔 엉덩이 아래에 손을 깔아주세요. 어, 다리를 높게 올려주고요. 천천히 내렸다가 다시 무릎을 구부리면서 당겨주시고요. 동작이 끝나면 다시 뻗어서 천천히 내리는 동작을 반복합니다. 엉덩이 아래에 손을 깔아준 이유는 허리를 땅에 완전하게 붙이기 위해서예요. 어, 배꼽을 땅으로 누른다는 느낌으로 허리는 땅에 계속 붙어 있도록 하고요. 다리는 부드럽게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Along with everybody else, but you belong with me. And there's I can do, 'cause you don't see straight, see straight when it comes to her.
네, 코어 동작 쉽지 않죠? 자, 이번에는 앉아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리는 멀리 뻗어주시고요. 상체는 살짝 뒤로 기울여 주세요. 양손은 깍지 낀 상태로 손을 좌우로 돌려줍니다. 이 동작의 포인트는 상체가 좌우로 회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복근 그리고 옆구리까지 같이 운동을 하는 겁니다. 어, 허리가 아픈 경우에는 살짝 앉아서 호흡하고요. 다시 상체를 뒤로 기울이면서 동작을 이어가도록 할게요.
What I, this is goodbye, bye, bye. L A made you crazy, crazy, yeah, yeah. You don't care what's real no more, no, you don't want me anymore.
잘하셨습니다. 자, 이번에 엎드려서 하는 동작입니다. 천천히 준비해 주세요.
Don't I make you feel
자, 이번에는 마운틴 클라이머 다들 알고 계신가요? 마운틴 클라이머는 진짜로 산을 올라가는 것처럼 엎드린 자세로 무릎을 당겨주는 동작이에요. 이때 무릎을 당기면 바깥쪽으로 트위스트를 해주는 동작입니다. 오른발을 당겼을 때는 왼쪽으로 트위스트 하고요. 왼발을 당겼을 때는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해줍니다.
up for anything like that? Oh no, we don't wanna do slow mo, so tonight we just let go. To the beat in the streets, every freak out singing like, singing like, party like.
네, 잘하셨어요. 자, 호흡하시고요. 이제 아래 진행도를 보시면 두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조금만 더 힘내세요. 자, 다음 동작 해보겠습니다. 엎드린 상태, 아까처럼 똑같이 엎드려서요. 이번엔 손을 앞쪽으로 최대한 멀리 보내요. 그 다음에 다시 처음 자세로 돌아오는 겁니다. 자, 돌아오면 항상 엉덩이가 너무 올라가지 않게 자세를 유지하시고요. 다리는 조금 넓힌 상태로 안정감 있게 동작을 유지하세요. 이 동작 쉽지 않아요. 그래서 할 수 있는 만큼 보냈다가 다시 천천히 되돌아오시기 바랍니다.
Oh no, we don't wanna do slow mo, so tonight we just let go. To the beat in the streets, every freak out singing like.
네, 축하드립니다. 삼십오 초 운동 한 번밖에 안 남았어요. 자, 이번에는 버티기를 할 거고요. 팔꿈치를 땅에 댄 상태로 플랭크 자세 버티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꿈치를 땅에 대고요. 턱을 당기고요. 여러분들의 팔꿈치로 땅을 지그시 눌러주세요. 다리는 넓혀도 좋지만 이번에는 조금 좁혀서 조금 더 많은 코어를 사용하도록 할 거고요. 가급적이면 엉덩이가 너무 올라가지 않게 엉덩이의 높이는 팔꿈치랑 같은 높이다 라는 느낌을 가지면서 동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동작 쉽지 않아요. 정확하게 하고 계시다면 굉장히 힘들 수 있습니다. 조금만 더 힘내세요.
네, 너무 잘하셨습니다. 너무 수고하셨고요. 자, 오늘은 상체, 하체, 그리고 코어까지 운동을 해봤습니다. 아, 전신 루틴이었기 때문에 쉽지 않은 프로그램이었어요. 오늘 너무 수고 많이 하셨고요. 아, 너무 춥다고 집에서 웅크려 있지 않고 제 다른 영상들도 활용하면서 꾸준히 운동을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Freaking out to the beat, yeah, we freak out, singing like, singing like, party like, freaking out to the beat, yeah, we freak out, singing like.